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 추천 티비 김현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메지온의 현재 주가 상황과 실패할 수 없는 이번 임상 이후에 유데나필이 가져올 매출에 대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세계 희귀약품과 비교를 한번 해볼 테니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을 아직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영상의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메지온은 어제 장기 박스권의 상단에 근접한 사만 이천오백오십 원에 장 마감을 했었고, 오늘 박스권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큰 장대 양봉을 세웠습니다. 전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드렸듯이 장기적으로 박스권 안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었고, 박스권만 이탈을 해준다면은 큰 상승이 올 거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처럼 오늘의 상승은 지난 사월 달부터 만들어온 횡보 구간에서 많은 힘을 비축하고 있었고, 최근 거래량을 동반해주며 큰 상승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오늘은 외국인의 많은 매수가 있었습니다. 개인의 물량을 전부 다 흡수를 했고, 기관에서는 연기금과 사모펀드도 매수에 동참을 했습니다. 자, 이 메지온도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 칠월 이십일일 날 추천을 드린 종목입니다. 이렇게 칠월 이십일 날 추천을 드렸고, 추천 매수가 삼만 팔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급등으로 인해서 현재 추천 매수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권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의 대응 전략이라든지 적절한 타이밍에 종목 연구방에서 그때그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의 희귀약품 약가를 한번 살펴보면은 가운데 이 두 약품은 평생에 한 번 사용하는 약품입니다. 한 번 사용하는 약품이기 때문에 약가가 한화로는 십일억에서 이십칠억까지도 합니다. 파브리병 치료제는 약가가 이억 육천에서 사억까지 하며, 저인산혈증 같은 경우 만성치료제 중 최고가 수준인 삼억 칠천에서 삼십이억까지도 합니다. 희귀약품은 이렇게 약가가 높습니다. 트럼프가 계속 약가를 낮추라고 압박을 하는데 희귀약품은 약가 인하에서 압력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부르는 게 값이죠. 메지온 측에서는 유데나필의 약가를 일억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이 희귀약품의 약가와 비교를 해보면은 얼마나 보수적으로 접근한 건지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기술 이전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약가가 이억 정도는 돼야 하는 거죠. 메지온에게 로열티를 줘야 하니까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폰탄 환자 수가 메지온 측의 통계 자료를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약 칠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메지온이 예상하는 보수적인 약가로 예상되는 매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정확한 수치는 아니며 이 정도 될 것이다 라는 가정입니다. 그럼 전 세계 폰탄 환자 수 칠만 명, 그 유데나필의 약가, 메지온이 생각하는 일억 원입니다. 이 약가는 일 년 동안 한 명의 환자에게 사용되는 표준 사용량의 치료비입니다. 유데나필 사용률이 오십 퍼센트일 때랑 칠십 퍼센트일 때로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사십 퍼센트를 가정을 했고 고마진 산업인 희귀약품의 특성상 영업이익률이 보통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중간치인 사십 퍼센트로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기술 수출 시 로열티를 삼십 퍼센트와 오십 퍼센트로 각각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 연간 매출을 보면은 유데나필 사용률이 오십 퍼센트일 때 연간 매출이 삼조 오천억 정도가 됩니다. 그럼 만약에 칠십 퍼센트면은 오조 가까이 되는 거죠. 그럼 영업이익을 보면은 이 사용률이 오십 퍼센트일 때는 일조 사천억, 그럼 만약에 칠십 퍼센트다. 그럼 이조 가까이 영업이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술 수출을 하게 되면은 로열티 비율이 삼십 퍼센트일 때는 연간 일조 원의 로열티 수익이 생기는 거고, 오십 퍼센트일 때 일조 칠천억 정도의 로열티 수익이 생기는 겁니다. 사용률이 많아지면은 그만큼 로열티 수익도 많아지게 되겠죠. 이렇게 로열티 수익만 보수적으로 삼십 퍼센트만 봐도 연간 로열티 수익이 일조가 됩니다. 약가와 사용률 그리고 로열티 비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만큼 메지온의 매출은 더욱더 많아지는 겁니다. 자, 거기에 메지온은 유데나필을 다낭성 신장 질환까지 적응증을 확대하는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낭성 신장 질환의 시장 규모가 현재는 대략적으로 이조 오천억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삼십사 년에는 삼조 칠천억까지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단순하게 이십 퍼센트만 점유를 해도 연간 오천억 정도가 매출이 생기는 거고, 만약에 오십 퍼센트까지 점유를 하게 된다면은 연간 일조 이천억 정도 추가 매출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물론 지금까지 알아본 수치는 사용률이나 약가 그리고 로열티 비율이 제가 임의대로 가정한 수치이므로 상용화나 기술 수출 시 계약 조건에 따라서 실제 수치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순 가정만으로도 유데나필이 메지온의 기업 가치를 얼마만큼 상승시켜줄지는 대략적으로 상상이 되시나요? 메지온은 현재 세계 최초 그리고 유일한 폰탄 치료제 임상 삼 상을 진행 중입니다. 이 임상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나오고 기술 이전이 현실화가 된다면은 메지온의 주가는 열 배 또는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하반기에는 김현식의 텔레그램 종목 연구방에 들어오신 분들 모두 추천주를 통해서 꼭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 종목 연구방에 종목들 추천드린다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이 보유 중이신 종목이 항상 수익권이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 김현식 종목 연구방에서 추천주로 수익도 보시고 기존 보유 종목에 대한 걱정도 덜어내실 수 있게 열심히 종목을 찾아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연구방에 추천 나가서 김현식의 종목 연구방에 추천 나가서 수익권에 있거나 수익 실현해 드린 종목 잠깐 살펴보면은 저는 칠월 달부터 텔레그램 종목 연구방에서 추천을 드렸고 종목 연구방을 통해서 보유 중인 포트폴리오는 이 정도 됩니다. 대신 종목명은 영상에서는 가렸습니다. 영상에서 전부 보여드릴 수는 없고 텔레그램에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자, 매도한 종목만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이 표가 진짜인지 금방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물론 보시면은 이렇게 마이너스인 종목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관리해 나갈 종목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중에는 말도 안 되는 찌라시로 단기 하락한 종목도 있고, 또한 하반기 임상 발표나 금리나 기타 등등의 이유로 양전할 가능성이 큰 바이오 종목들도 항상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제이의 에이치디아이 중공업 같은 종목을 찾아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연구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연구방에 추천드린 대부분의 종목들 수익권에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이 수익 실현을 안겨드린 종목을 보면은 일동제약 같은 경우 이십 퍼센트 일부 수익을 드렸고, 경동 나비엔이나 대부시스터즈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헬릭 스미스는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권에서 전량 매도를 통해 수익 실현을 안겨드렸으며, 자, 이 에이치디아이 중공업 보시다시피 수익 퍼센티지가 큰데 선박이나 건설 수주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의 수혜주로 부상을 하면서 큰 주가 상승이 있었고, 매수가 대비 두 배 넘는 주가에 일부 수익 실현을 드렸습니다. 자, 나머지 물량은 추후 주가와 산업의 추이를 보고 계속 코멘트를 드릴 것입니다. 자, 그 중에서 헬릭 스미스를 보면은 정확히 팔월 십팔일 날 추천 매수가 사천백오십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차트상 자리는 이 자리이며, 자, 그 이후 추가적으로 계속 상승이 이어졌고 팔월 이십육일 날 오십사 퍼센트를 먹고 나왔습니다. 팔 일 만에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거의 일주일 만에 오십사 퍼센트 수익이 난 건데, 흔히 얘기하는 이 무릎에서 사고 어깨에서 팔았습니다. 혼자 주식하시면서 이런 종목 찾기 힘드실 겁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수익 실현을 드렸던 종목들 단순히 퍼센티지만 놓고 보면은 이백십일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수익권에 있는 종목들 마이너스인 종목까지 다 합쳐도 이백삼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혼자서 고군분투하며 손실 보시지 마시고 제가 드린 종목들 조금만 공부를 해보시면은 이 종목이 정말로 수익 가능성이 있는 건지 금방 아실 수 있을 테고, 자, 정말 수익이 난 건지도 텔레그램에서 이렇게 매도만 검색하시면은 자, 이 종목들 금방 확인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 텔레그램 종목 연구방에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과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여러 유의미한 뉴스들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드린 종목들 현재 적지 않은 수익 구간에 있고 실제로 수익 실현을 안겨드렸다는 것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셔서 수익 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원래 이 텔레그램은 지인 위주로만 운영을 하려고 했으나 주식을 어려워하신다거나 차트를 하루 종일 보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 종목 연구방을 운영하는 겁니다. 일정 부분 인원이 모이면은 이것도 선착순 마감을 통해서 소수 정예로 텔레그램 방에 있으신 분들하고만 운영할 예정이니 종목 연구방에 지금 들어오셔서 정말로 수익 나는 종목을 추천해 주는 건지 확인도 해보시고 제가 드린 종목들 평소에 관심이 있던 거라면은 추천드리는 이유도 같이 말씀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셔서 정말로 많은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고 이 링크만 누르시면은 김현식의 종목 연구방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실제로 수익 나는 종목을 추천하는 건지 확인도 해보시고 실시간으로 추천드리는 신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기타 등등 전략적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 유망 종목들로 수익 나는 성공 투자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기는 종목 추천티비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